안녕하세요, 셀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알남입니다. 오늘은 이제 자, 물왁스가 있고 액체 왁스가 있고 고체 왁스가 있는데 그 가운데 있는 액체 왁스를 사용해 볼 겁니다. 준비물은 고체 왁스랑 똑같아요. 어플과 제품과 그 다음에 버핑 타월. 어플에다가 이렇게 쭉 짜서 로션처럼 나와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그냥 이대로 그대로 문질문질만 해주면 돼요. 고체 왁스랑 다를 게 없죠?
고체 왁스랑 사용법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조금 다른 점은 있는 게 뭐냐면 발림성이 일단 달라요. 고체하고 액체 차이는 발림성이 굉장히 달라요. 무슨 크림 바르는 느낌? 다 발랐어요. 근데 전에 고체 왁스 때처럼 버핑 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똑같이 있는데 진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끈적한 아이스크림을 발라놔가지고 바로 닦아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마프라가 제품은 솔직히 좋아요. 향도 좀 남자의 스킨향? 제품들마다 다 그런 향들이 나서 되게 마음에 드는데 한글 패치가 덜 됐어. 일단 오래 두면 어떻게 되는지와 바로 닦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수구려.
됐어? 지금 영상 보신 것처럼 버핑 타임이 오래 안 지나 있으면은 그냥 손쉽게 닦여요. 그렇게 크게 가압을 가하지 않아도.
슥싹 하면 닦이지, 슥싹.
그치, 이렇게 슥싹하면 아예 없는 거지.
자, 오래 두면 어떻게 되냐면은 버핑 타임이 오래되면은 왁스들이 이제 뜨는 현상, 뜨면서 굳어요. 왁스가 너무 많이 굳어 있다 싶으면 차라리 물을 살짝 묻혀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훨씬 나으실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버핑 타임을 지켜주면서 작업하시는 게 편해요. 결과물은 어차피 똑같은데 이왕 작업하기 편하면 좋잖아.
그치.
근데 왜 이 영상을 찍냐면은 단순히 얘네 홍보가 아니라 우리가 기존에 알던 왁스의 퍼포먼스랑은 다른 퍼포먼스를 내보내줘요. 물을 뿌려봅시다.
물을 뿌려봐서 효과를 보여드려야지.
옆면은 소치리를 발라놨어요. 보세요.
반면 새로운 제품을 바른 곳은
자, 보세요. 이 차이예요. 물이 전부 다 쭉 내려가잖아요. 지금 친수 상태인 것처럼 보여도 물이 이렇게 쭉 다 흘러내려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만약에 휴지를 올려놔도 젖지 않아요.
와우.
<gasps> 와우는 도장면 위에 물이 최대한 없는 상태인 거예요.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왁스예요. 발수 코팅이 많이 입혀져 있어서 물방울들이 방울방울 맺혀서 내려가는 것이 좋냐, 혹은 이렇게 물줄기를 만들어서 한 방에 내려가는 게 좋냐, 좀 그 차이가 있는데 이럴 때 조금 유용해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들이 노상 주차를 돼 있는데 뭐 여름에 갑자기 소나기가 내렸어요. 소나기가 내리고 물이 방울방울방울방울 만약에 앞전에 소칠이나 고착수처럼 방울방울방울 맺혀져 있는 상황에서 해를 받으면 물때가 당연히 생기겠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물때가 생기는 걸 좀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설명하면 좀 편해요. 보면은 이렇게 점점점점 돼 있는 거는 말 그대로 비딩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물 줄기로 내려가면은 그게 sheeting이에요. 좀 이해하기 쉽죠? 보세요. 물이 점점점점 안 내려가고 이거는 쭉 흐를 거예요. 계속 줄기채로. 물이 점점점점 안 남고 계속 내려가겠죠?
뭐랄까, 이 세차용품들은 종류들이 엄청 많기는 한데 진짜 그냥 입맛대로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양념치킨을 먹나, 어?
후라이드 치킨을 먹나.
짜장면 탕수육 소스를 부어 먹나 찍어 먹나, 뭐
그치, 그냥 자기만 좋으면은 자기만 만족하면 좋은 거 아닌가.
그게 세차예요. 즐기면 돼요. 이거는 정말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정말 많은 정답들은 별로 없어요.
그치, 그치.
그리고 뭐 장기스 기스 이렇게 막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그걸 조심해야겠죠. 조심해야 되는데 안 생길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환경 자체에서도 안 생길 수는 절대 없어요. 무조건 생기는데 그걸 최소화하는 거예요.
그렇지.
오늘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했던 왁스랑 좀 다른 왁스를 들고 와봤는데 선택은 여러분의 몫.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